완전 멋진 곳으로 올라가는데.
끌어. 아니! 구독, 좋아요, 알림, 뚜루뚜루. 저 미드가 잘하고 이런 거 다 상관없어. 아, 제발! 나, 뭐야. 내 몸이 먼저 나갔어. 아, 우리 노틸 형님 조금만 더 과감했으면 좋겠는데. 간제비신가? 노틸 형님? 뭐, 할 거야? 끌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누가 온다고? 아, 잠깐만 천천히 해볼게요. 아까 풀하고 풀 뺀 것도 1렙 때 너무 컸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묻혔니? 점화 묻혔구나. 이거 갈래? 아, 이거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앨리스 형님, 우리 방 형님이잖아. 뭐 해줄 것 같은데, 이거? 구세주인가? 설마? 노틸 너무 안 좋아. <laughs> 노틸 너무 안 좋아요. 아, 이 새끼 근데 우리가 왜 패기에 눌리는 건데? 패기에 왜? 아, 바로 가, 그냥 바로, 아, 미안하다, 이거는. 아, 안 좋아, 안 좋아. 뭔가 안 좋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조건 이겨요. 예, 한 대 맞춰주고, 뭐, 불추부터 끌어도 나쁘진 않아요. 예. 항상 카이팅. 얘도 쫄지 말고. 아, 미니언 길막해도? 한 번 더. 아, 괜찮. 아, 눈에 노안이었나봐. 방금 미니언 한 마리가 안 보였어.
완전 멋진 곳으로
그래. 아니. 아, 뒤질 것 같아. 아, 너무 잘했다 방금 진짜. 나도 내 실력이 무서워 가끔 이렇게. 어? <laughs> 내 안에 또 다른 자아가 있어 가끔씩. 나도 몰라. 누가 낸지 몰라. 이거 돼? 될 것 같기도 하고. 천천히. 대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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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샷. 한 번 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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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너무 좋지. 부드럽잖아. 징크스 평타 치는 게 있어. 라임이 3분의 2박자로 딱딱딱딱 쳐주면 너무 잘 나가.
주먹밖에 몰라.
안 돼. 난 싸우러 갈 거야. 죽더라도. 이런. 괜찮아. 죽어도 돼. 그냥 샵. 몇 대 때리면 돼. 이러면 딜량이 올라가거든. 아, 유령무희로 좀 가까이서 더 팰까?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금자 형님 누구십니까? 또 이렇게 큰손 형님이 감사합니다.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니 왜 자꾸 또 일어서게 아, 잠깐만요 형님. 저 게임 못해요 이러. 아니 왜 그래요 형님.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저 게임 못해요 이러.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나 게임 못할 것 같아 이거는 솔직히. 어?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 금자 형님 스톱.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금자 형님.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금자 형님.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금자 형님 나 게임 못하게 만드신다. 아, 이거
금자왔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더 잘해야 되죠?
100개 감사합니다.
이거 잘해야 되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렇게 받고 이거 지면은 진짜 사람 새끼 아니다. 씨발. 싸운다. 최종태 가자. 징크스 가자. 아니 왜 앞으로 좀 가. 오케이 가자. 가자 최종태. 가자 징크스. 아, 징크스 체크스 잠깐만. 아, 근데 금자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게 지금 대역죄인인가? 잠깐만, 서렌 또 누가 누르는데. 근데 갑자기 서렌을 왜 눌러? 이런, 아, 여기 있어, 100% 있어. 오. 쫄지 마요. 나 있어, 나 괜찮아. 말파야 싸먹게 해야지. 이거 무조건 이겼다. 돌지야, 난 눈이 3개야. 여기니? 오케이, 다 보였죠? 맞았죠? 빠지? 어? 넌 뒤졌다, 개 짱놈 새끼. 아, 근데 이 형. 힐 써줬다, 손. 이게 지금 대역죄인인가? 사람 새끼 아니다. 아, 이 형님 뭐야? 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먹었쥬? 한 대 맞았쥬? 얄루 형님 뭐가 안 나가? 이거 뭐야? 솔직히 방금 이거 뭐야? 이게 지금 대역죄인인가? 아니, 이거 뭐야? 사람 새끼 아니다. 이거 이기는 각인 줄 알고 일부러 미니건 바꿔서 들어갔거든. 쟤는 괜찮아. 아펠은 괜찮은데 아펠로 봐도 돼. 예. 아, 이 형 깡패야 진짜. 씨. 아니, 아. 이게 지금 대역죄인인가? 사람 새끼 아니다. 아니, 오바잖아 진짜로. W는 맞춰볼게. 아, 씨발. 아, 방금 3mm 나노무빙 여기서 보신 분, 여기서 여기 진짜 살짝 스파이더맨 형님 한번 믿어볼까? 응? 스파이더맨 형님 한번 믿어봐. 아, 나 안 될 것 같아. 아, 자신은 없어 쟤한테. 아, 뭐야, 무슨 자신감인데 이거. 이거 다 온다 진짜. 아, 왔다. 야, 나한테 좀.
아, 내가 봐봐. 아니, 이거 오바잖아. 말이 안 돼. 아.
나는 무조건 봐야지. 거의 3cm 앞에 있었어. 나는 빼더라도 마이를 그럼 보던가.
1코인 되니? 아, 안 되구나. 아. 우리 말파 형님이 너무 꼴보기 싫어. 우리 지금 대역죄인인가? 사람 새끼 아니다. 그래, 잘했어.